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신림 아, 두드림교회 다니고 있는 직분 집사입니다. 그리고 집사람이 여기 한번 왔었어요. 삼, 육 년 전에. 이것 때문에. 그래서 <laughs> 배낭을 말을 이렇게 다 나오네. 루마티스. 어. 여기 와서 웬만큼 났었어요. 그리고 거기 났었죠. 그런데 이거 저거다 한번 가자 해서 왔거든요. 아우, 완전 여기 갔을 그거 받았을 땐 뜨끔뜨끔하고 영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목사님하고 원장님한테 다 계속 찬송가를 부르고 했는데 여기 들어오기 찬송가 뭐 소리만 들으면 여기가 아파가지고 막 땡기고 그러더라고. 그래서 그 엑스레이 이렇게 보니까는 왼쪽에 이렇게 여기 허해, 이게. 여기 이렇게 허옇더라고, 우리가. 근데 조그만 노래 한마디 불러가지고 그러면 숨이 차가지고. 아니, 원장님께서 찬송가를 말, 많이 부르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, 그거 부르면 난 힘, 힘들어가지고 못할 텐데. 아, 웬걸요? 계속 찬송 불러도 아픈 걸 모르겠어. 아, 그러면 새벽에 공기도 좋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. 힘도 그전에는 여기 아팠을 때는 힘을 못 썼어요, 사실. 사람이 여기 허파가 이렇게 되니까 힘을 못 쓰겠더라고요. 밥맛도 없고. 근데 밥도 잘 먹죠. 힘도 괜찮지. 그렇게 찬송, 찬송을 부르고 그래도 쉬는 걸 모르겠더라고. 숨이 안 차고. 그래서 참, 이 주님한테 영광을 돌려. <laughs> 이렇게 돼가지고, 나와서 간증하려고.